아빠는 뭐 연락도 안 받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씨. 알아서 하라 그래요. 씨. 에이씨. 언제 또 거기까지 올라가요? 배고파 죽겠는데 씨. 와가지고 바닥을 할라 했더니 씨. 전화도 안 받아요. 메뉴 시키고요. 저기요! 씨발, 손님 왔는데 들여다보지도 않네요. 저 이게 뭐죠? 돈가스가 뭐가 맛있을까요? 그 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좀 주세요.
치즈 돈가스 하나 드릴까요?
네. 아니, 치즈 돈가스는 느끼해서 안 먹거든요, 제가. 다른 거 뭐 어떤 거 있나요? 메뉴판 이게 처음 와봐가지고
이게 세트라서 잘 나가.
세트 주세요. 그냥.
이걸로 하나 카레 있는 거랑 없는 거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예. 카레도 한번 먹어보죠 뭐. 그러면. 네.
그러면 카레 있는 걸로 소바로 드릴게요.
네.
우동이랑 소바 선택.
예. 소바, 소바가 뭐죠?
메밀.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봐봐요, 여러분. 못 알아들으니까, 씨발라. 머리머리 척하잖아. 물도 마라, 이 개새끼. 정신없이 따라갈 때. 다 쏟치고. 에이. 뭘 닦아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방수가 되거든요. 오늘 그래도요, 핸드폰 케이스랑 보조 배터리 가서 찾고, 뭐, 오늘은 별 일 없었어요. 그냥 남 이불 밖이 위험하다 이러잖아요. 이게 아니고요. 자기가 처신을 잘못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제도 봐봐요, 씨발놈이. 계속 그 경찰관들 약 올리니까 악나가지고 저한테 있지. 얼마나 악났겠어요. 그러니까 저를 막 누르는 거예요, 손을. 어린애, 어린애를 그 폭행하겠다고. 아무튼 세트를 시켜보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여러 가지 맛이 느낄 수 있지. 아, 이거 한번 끊고요. 아니, 뭐 끊을 것도 없겠다. 뭐 받겠냐, 니들이. 그냥 뭐 이제 뭐 할지나 좀 정리해 볼게요. 아, 또 지나좀 벗고. 아유, 답답해. 코로나 원래 뒤질 사람 뒤지겠지. 봐봐요. 웃으면서 주, 주문, 음식 시킬 때도 이제 웃는 게 습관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들도. 아까 그 싸운 새끼 얘기 안 해도 돼. 그 새끼 얘기하는 순간 그 새끼한테 말린 거예요, 저는. 얘기 안 하잖아요. 아무튼. 아, 피곤해요, 저는 되게 지금. 아, 가서 그래픽카드 사고 바로 돌아설게요. 딴 거 하지 말고.
그래픽카드가 얼마 할까요? 아, 뭐 단골한데 약간 딜할 거였거든요. 아, 저 사장님 믿고 그냥 여기서 거래하는 건데 나중에 혹시 더 비싸게 뻥튀기 된 거면 저 진짜 실망한다 이런 식으로. 저 할 말 다 해요. 뭐 그딴 말 왜 못해요 제가. 말하고 그 다음에 그거 사고 바로 돌아설 건데 가방을 안 가져왔어요 이 씨발놈이. 아 진짜 가방 안 가져왔으면 얼마나 불편해. 넘어지기라도 하면 그다 작살나거든요. 아 씨발. 아무튼 그거 사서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라요. 밖에서 좀 낮잠을 잘게요. 한 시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뜨뜻하게 입고 나와가지고요. 상관없어요. 뭐 롤하는 애들 있을까봐 내가 어디로 가요 이지랄 했는데 센스 있지? 센스 있게 댓글 단 건지 뭐 어쩐 건지 모르겠다. 빨리 밥이나 먹고 싶다.